그래서 너 얼마 벌었는데?
수익률이 이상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 진짜로.
네, 저만의 노하우긴 한데 이번에 특별히 제가 유튜브에서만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또 센스죠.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저한테 일, 말을 아예 안 하셨어요? 투자자들끼리 좀 경쟁이 되겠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좋은 사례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성공하려면 어떤 길이 가장 빠른 길일까요? 바로 성공한 사람의 사례를 분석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 모방하는 것, 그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뒤쪽으로 보이시는 아파트를 성공적으로 사 개월 만에 매각한 수강생분이 있다고 해서 네, 같이 촬영을 해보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도 많은 현장 노하우를 담을 예정이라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보러 가시죠. 고고싱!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오랜만에 뵙네요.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시죠. 이거죠? 백삼 동.
아, 네, 여기 백삼 동입니다.
가시죠, 가시죠. 이 아파트 단지나 이런 뭐 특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아, 여기는 이제 부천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네.
이십 년 정도 이상 지난 아파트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구축 아파트여가지고 최근에 그 부동산 거래 내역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부동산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충분히 한 오억 이상에도 팔릴 수 있는 아파트인데 이거 조금만 더 써서 한번 해보면 괜찮겠다 라는 생각에 제가 입찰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주변에 아파트가 많이 없죠?
이제 아무래도 아파트들은 많이 없어요.
음, 또 그런 게 사백 세대지만 네, 또 수요를
네. 네, 수요 메리트가 또 있다라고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어, 근데 이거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왜 저한테 일, 말을 아예 안 하셨어요?
아, 그러게요. 왜 공사하고 계시지?
네, 공사를 먼저 하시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 상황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아파트를 이제 제가 매도 계약을 했는데요. 지금 이제 계약하신 이제 매수자분께서 어, 공사를 미리 진행을 하셨나 봐요. 어, 미리 일단 이야기하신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지금 되게 당황스러운데요.
네, 겸사겸사 공사 현장도 볼게요.
네. 공사 현장 일단 한번 봐볼까요? 네. 여기 구조는 뭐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국민평수라고 하죠. 가족분들 같이 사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낮에 보신 분이 계약을 하셨는데 낮에 봤을 때 보면은 아무래도 좀 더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가족분들이랑 보셨을 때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지금 팔고 있는 게 두 개가 있는데 거기는 야경이 이쁘거든요.
네.
그래서 밤에 무조건 보내요.
오.
어, 시티뷰 보라고.
아, 그래요? 아.
그런 게 중요한가 봐요.
어, 어떻게 보면 센스죠. 어, 그 사람들이 이 최적화된 환경에 가도록 유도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죠, 그죠.
네.
역시 센스가 있으십니다.
유도하신 건가요?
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혹시 이 물건을 이제 낙찰 받으셨잖아요.
네.
그때 이 물건을 받았던 포인트가 있는지 혹시?
네. 아, 저는 그 대표님한테 경매 올인원 강의를 받고 나서요.
음, 음. 아.
저만의 어떤 투자 포인트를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대표님의 그 이전에 낙찰 받으셨던 기록들을 보니까 대표님만의 투자 포인트를 별점 하나씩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것을 기본 좀 기준으로 삼아서 이 아파트를 별점을 매겨봤는데, 이 아파트는 먼저 이십 년 이상 된 구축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어, 실수요자가 많이는 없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요즘 또 젊으신 분들이 이제 신축이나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투자자들끼리 좀 경쟁이 되겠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실거래가가 일 년 육 개월 이상이 없었어요.
음, 네네.
거래된 적이 없다 보니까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어, 네, 접근하기 좀 어렵겠다.
접근하기가, 음, 음,
가격을 좀 산정하기도 어려울 거고 매도하기도 좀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는 제가 아파트를 이전에도 하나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잖아요.
네, 네네.
네, 이거를 이제 받을 때는 주상복합이었어요.
음,
주상복합은 아무래도 거래량이나 이런 것도 좀 없고 팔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가지고 대단지는 아니되 조금 이제 중소형 단지를 한번 아파트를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음.
얘가 한 사백 세대 정도 되는데 크지도 작지도 않은 것 같아가지고 어, 입찰 경쟁하기에 좀 괜찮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이거를 투자 포인트로 잡아서 입찰을 해보게 됐습니다.
몇 명 입찰했었죠?
두 명이 입찰을 했었어요. 네, 네,
두 명. 아, 요즘에 서울 아파트 보면은 뭐 이십 명, 삼십 명씩 입찰하는데 이런 투자 포인트들이 있어야 여러분이 경쟁을 좀 피하면서 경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잘 잡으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말씀은 안 하지만 자기만의 또 노하우가 있으시거든요.
그 저만의 노하우긴 한데 이번에 특별히 제가 유튜브에서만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매라는 게 굉장히 명도에 대해서 좀 어렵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집주인분이 소유자인 거, 그러니까 즉 이제 임차인이 없는 매물을 투자 포인트로 가져가거든요. 명도가 좀 수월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저의 투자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케이비 시세가 높은데 이제 입찰가가 낮은 거. 예를 들어서 이 아파트가 케이비 시세가 오억 삼천만 원이에요. 근데 입찰가가 사억 이천만 원의 시작이었거든요. 그러면 제가 낙찰을 받았을 때 대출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실제로 제가 대출을 구십 퍼센트를 받았어요. 구십 퍼센트를 한 오 퍼센트대 금리에 받았기 때문에 초기 투자금을 줄일 수 있었고, 그리고 단기간 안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수익이 굉장히 극대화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개인분들이 이 경매에 입찰하실 때 매매 사업자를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단기간 안에 매도를 하게 되면 양도세라는 거를 부과를 하는데, 그게 일 년 미만 매도 시에는 칠십칠 퍼센트를 과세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매매 사업자를 내게 되면 종합소득세로 과세를 하기 때문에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세금을 정말 많이 줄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카페에 가시면은 개인, 매매사업자, 법인 이 세 가지 명의밖에 없거든요. 이걸 비교해 놓은 게 카페에 있으니까 한번 가서 네, 비교 자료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자친구들 카페 많이 또 가입해 주시면은 좋은 정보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혹시 부자친구들 직원이신가요?
아, 예, 제가 오늘 일 일 <laughs> 직원으로 고용했습니다. 네, 조심스럽지만 경제도 안 좋고 이러잖아요. 시장도 안 좋고 그런 시기에는 주거용 투자를 하셔야 돼요.
왜냐? 주거용은 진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거래량을 유지를 할 수 있고, 네, 수요가 그래도 가격만 낮으면 팔린다. 근데 상업용은 가격이 낮아도 팔리기 쉽진 않다. 그러면 이제 진짜 중요한 거, 구독자분들이 정말 궁금해할 거, 그래서 너 얼마 벌었는데, 이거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요, 사억 사천삼백만 원에 낙찰을 받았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제가 매도하게 된 가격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거의 삼천만 원 정도의 차익이 남는 거네요.
네, 한 삼천이백만 원 정도의 차익이 남는데요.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매매사업자를 활용을 해가지고 실제로 한 천오백만 원의 세후 수익이 네, 나왔습니다.
음. 얼마나 들어갔어요, 투자금이?
투자금이 한 칠천만 원 조금 안 되게 들어갔고요.
칠천만 원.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나왔습니다.
아, 이십 퍼센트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 진짜로.
네. 네.
처리 기간이 얼마나 걸린 거였죠?
잔금을 내고 나서 한 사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사 개월.
네.
수강생분들 사례도 있고 이렇게 평균을 내보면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안에 다 팔려요. 가격만 괜찮다면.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주거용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항상 할 때 준봉님도 그렇지만 수익률을 잘 이렇게 비용 계산을 잘 했잖아요.
네.
근데 안 하는 분들이 꼭 있어요. 이거 그냥 얼마에 받아서 얼마에 팔겠다만 생각하시는데 그러면 안 되고 부수 비용들을 넣어야 돼요.
네.
네.
아, 그리고 제가 대표님 여기 오고 나서 깜짝 놀랐는데 이게 지금 잔금이 다음 달인데 벌써 매수자분께서 공사를 시작하셨더라고요.
네.
네, 협의한 게 아닌데 네, 공사를 미리 하셔가지고 이런 경우에 되게 난처한데 어떻게 대처해야 좋을까요?
아. 어, 일단 저라면 관리비 같은 경우를 내라 라고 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한 번 더 물어볼 것 같아요. 이렇게 된 거 잔금 빨리 해라.
네.
네, 더 땡겨라 잔금.
음.
네. 그리고 부동산 복비를 이런 명분으로 좀 깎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격 조율이랑 뭐 기간을 좀 더 단축시키거나 그런 방법으로 네, 이 수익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또 좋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물건이 또 기대가 되는. 네.
이 영상 또 보시고 경매 궁금하신 분들은 또 이제 좋은 멘토분께 배워야지 또 좋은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고 또 좋은 이런 사례가 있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경매 강의 꼭 신청하셔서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도 좋지만 이제 단톡방에 오셔가지고 또 잘 이렇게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멘트 저희가 시킨 거 아니죠?
아, 이거요? 어, 이거는 네, 갑자기 나왔으면 너무 좋네요.
자발적으로 한 겁니다.
아, 예.
네. <laughs>
<laughs> 오늘 이 아파트 와봤는데 환경도 되게 좋고, 네, 투자를 진짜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가격 파악하기가 생각보다 까다로웠을 텐데 그래도 잘 파악하시고 잘 매각까지 한 거 보고 네, 너무너무 뿌듯하네요.
네.
제가 강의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laughs> 네, 또 돈을 벌어 가시니까 네, 너무 뿌듯하고요.
<laughs>
투자도 계속 하실 거죠?
아, 그럼요. 계속해서 이제 대표님한테 많이 배워서 네, 더 좋은 물건 또 낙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스터디 뭐 같이 하시면서 상가부터 해서 공장, 빌딩 이런 걸 점점 더 범위를 넓혀 가시면은 훨씬 더 큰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